여기 그림이 한 장 있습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화가 혜원 신윤복의 유곽쟁웅이란 풍속화죠. 기방 앞에서 벌어진 난투극, 그 직후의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딱 봐도 승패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의기양양하게 웃옷을 걸치고 있는 사내가 승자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패자는 바로 이 사내. 상투는 틀어졌고 잔뜩 찌푸린 얼굴을 하고 있군요. 그리고 맨 오른쪽 쭈그리고 앉은 남자. 얼굴이 벌겋고 도포에 흙이 묻은 걸로 보아 함께 얻어맞은 모양입니다. 동료의 망가진 갓을 챙기는 모습이 애처롭기까지 하군요. 그리고 이런 일은 항상 있다는 듯 지켜보는 기생의 표정은 그저 심드렁할 뿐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판에서 눈길을 끄는 이는 따로 있습니다. 화려한 붉은 철릭에 노란색 초립을 쓰고 패자와 승자 사이에 선 인물. 바로 궁중액정서 소속 대전별감입니다. 대전별감은 임금이 사용하는 붓과 벼루를 간수하고 대궐 내 온갖 자물쇠를 관리하는 등 궁궐의 잡다한 일들을 담당했던 말단직인데요. 임금을 가까이서 모시는 일이다 보니 그 위세가 상당했던 모양입니다. 그렇다면 대전별감은 우연히 기방 앞을 지나다가 이 싸움에 끼어든 것일까요? 지금으로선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이 대전별감이 바로 기방의 주인이자 기생들의 기둥서방이었던 것. 자, 오늘의 주인공 조선 화류계의 실세 조방꾼입니다. 조방꾼 이야기에 앞서 그들의 파트너 기생 얘기를 잠깐 해볼까요? 조선시대 때 모든 기생은 관기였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소유한 공노비였단 얘기죠.
이 신분은 세습됐기 때문에 만약 기생이 양반의 딸을 낳는다 해도 그 딸은 기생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이들은 각 고을 관청에 소속돼 일하다가 연회가 열리면 춤과 노래로 여흥을 돋우고 때로는 한양에서 부임해온 지방관의 현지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종종 한양으로 불려가기도 했죠. 궁중 행사는 규모가 큰 데다 횟수도 잦아 기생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인데요. 지방에서 기생을 조달하는 방법이 아예 법으로 명시돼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지방에서 차출돼 올라온 기생들은 스스로 숙식을 해결해야 했습니다. 일부는 바느질하는 침선비와 의녀로 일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알아서 잠자리를 해결하고 끼니를 때워야 했죠. 그러니까 나라에서 불러놓고 책임은 지지 않았던 겁니다. 이런 난감한 상황에 처한 지방 기생들에게 숙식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기방에서 일할 것을 제안하는 자들이 등장했는데 이들이 바로 조방꾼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준으로 보면 성매매 알선의 포주인 조방꾼은 파렴치한 범죄자임에도 틀림없지만 당시에는 화류계를 주도하는 스타들이었습니다. 첩을 두는 것이 당연시되던 남성 중심 사회였던 조선에서 성을 사고 파는 것은 부도덕한 범죄가 아니라 가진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유흥이었던 거죠. 18세기 이후 상업과 화폐 경제가 발달하면서 부를 축적한 중인과 상인들이 늘어났고 더불어 도박장과 기방, 술집 등을 중심으로 화려하고 퇴폐적인 유흥의 시대가 펼쳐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화류계를 쥐락펴락하는 조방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양반은 아니지만 실세 중에 실세로 이루어진 하급 관리들과 방귀 깨나 낀다는 중인들이 조방꾼을 독점했죠. 신윤복의 월야 밀회 속 기생을 껴안고 있는 이 남자는 포도청 소속의 군관. 주사 거배 속 붉은 옷은 대전별감이고 체크무늬 조끼를 걸친 이 남자는 의금부 나장입니다. 김홍도의 가두매점 속 기녀가 소매를 잡아끄는 이 남자 역시 의금부 나장이죠. 이들은 조방꾼이자 그들 스스로가 화륙의 최대 고객이기도 했는데요. 특히 별감들은 유흥과 폭력 등의 사건 사고로 조선 왕조실록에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이 정도면 시정잡배와 다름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실제 기방의 풍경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좀 달랐습니다. 당시 지체 높은 양반들은 주위를 의식해 집으로 직접 악사와 기생을 부르거나 야외에서 유흥을 즐겼지 공식적으로 기방을 드나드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생은 격이 높아 예로부터 천민의 몸에 양반의 머리라 불렸습니다. 시, 서, 화의 재능에 춤과 노래 실력까지 갖췄던 당대의 교양인들이었죠. 일제강점기 때 게이샤 문화가 들어오고 현대 요정의 모습까지 더해지면서 그 모습이 왜곡되고 훼손됐던 것입니다. 1908년 관계제도가 공식적으로 폐지되자 기생들은 조방꾼들과 함께 기생조합을 결성해 바뀐 시대에 적응해 나가죠. 이후 권번으로 이름을 바꾼 기생조합은 1948년을 끝으로 조방꾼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적어도 공식적으로는 말이죠.